사랑하는 우리 준수에게. 준수야 안녕? 엄마야. 이렇게 자그마한 편지로 마음을 전하는 게 엄마도 처음이라서 서툴고 한편으로는 긴장이 되구나. 준수야, 혹시 기억해? 어느덧 가을잎이 떨어지고 있을 때 준수와 엄마가 만났던 소중한 날을 2012년 9월 8일 엄마의 아들로 곁에 와줘서 준수야 고마워. 그때 우리 준수는 얼굴도 하얗고 눈도 똘망똘망 참 남자처럼 귀엽고 예뻤어. 시간이 흘러 지금 현재 모습도 변한 게 없고 얼굴에 고스란히 남아있어서 준수를 보고 있으면 하나둘씩 생각이 난다. 꼬꼬마 시절 때 엄마가 사랑해 매일매일 안아주고 많은 시간 동안 준수에게 줬어야 하는데 엄마도 사랑받지 못하고 자라는 것에 나도 너에게 사랑을 어떻게 줘야 하는 걸 몰랐던 것 같아. 엄마가 사랑을 못 줘서 미안해. 현재 지금도 미안해. 지금 엄마는 너에게 부족한 엄마이지만 너가 사랑받는다고 느껴질 때까지 잘해주고 엄마가 많이 노력할게. 준수한테 좋은 엄마가 돼줄게. 사랑하는 준수야, 이제 두 번 다시 너 마음 아프지 않게 해주고 너 얼굴에 항상 눈웃음이 나올 수 있도록 행복하게 꽃길만 걷게 해줄게. 엄마는 너에게 있어 살아갈 유일한 희망이고 하나밖에 없는 보물이야. 준수야, 엄마는 항상 준수 편이라는 걸 기억해줘. 사랑해, 내 아들 준수.